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욕심보다는 열심. 내가 살아있는 매 순간마다 정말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라고 다짐하는 뻥 만드는 사람들 김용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예, 이런 열심 열심 하니까 혹시 식상하지는 않으신가요? 그렇지만 만번의 법칙이라는 게 있죠. 자꾸 말을 되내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말과 동화가 된다고 하죠. 내가 남아있는 인생 얼마나 뭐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가 여기까지 한 거에 대한 것을 한번 좀, 어, 이렇게 열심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다짐하는, 아, 이런 멘트입니다. 네. 아, 그래서 오늘은 우리 홍사마님께서, 어, 주식에 대한 그 양도세 때문에, 에, 조금 좀 꺼림칙하다, 깊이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하는 댓글에 에, 대한 답인데, 어, 마침 우리 그 내가 좋아하는 그 힐링 여행자분께서 주식 양도세에 관한 영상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스크랩을 해보고, 아, 두 번째는 우리 그 미니스탁에 들어가져 있는 그 약정에 에, 뒤편에 보면 자주 묻는 질문창에 에, 뒤져보니까 거기에 에, 이제 그 양도세에 관한, 아, 그것이 조목으로 들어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영상을, 에, 한번 스크랩해서, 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는 앞으로 미국에 투자를 할 것이고 여러분들께 오픈한 것도 거의 다 미국 추종하는 어, 나스닥 백이나 팡플러스나 아니면 미국에 직접 투자하는 그러한 주식들입니다. 오히려 삼성전자 그대로 놔두고 아니면 거기서 조금 빼서 미국 쪽으로 옮기고 있어요. 저는 한국에 투자 이제 더 이상은 안 할 것입니다. 삼성전자만 놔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투자되는 금액은 다 미국 쪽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보면 국내 주식에 비해서 월등히 수익률이 높거든요. 더 안정적인 시장이거든요. 더 큰 시장이거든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아이티, 기술주 다 어디에 있습니까? 삼성전자만 우리나라에 있고 나머지는 거의 다 미국에 있습니다. 중국에도 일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팡플러스 같은 경우도 중국의 알리바바, 바이두 함께 십팔 퍼센트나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대부분의 기술주는 미국에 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익률 면에 있어서도 여러분도 지금 하고 계시겠지만 어, 타이거 탑 텐, 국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주식이죠. 그거의 수익률과 팡플러스나 나스닥 백 그거의 수익률과 비교를 해보세요. 근데 그게 앞으로 이 년, 삼 년 갈수록 점점 이, 이 차이가 점점 벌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세금 문제는 현재는 국내 주식은 안 내지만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세금을 냅니다. 또 현재는 안 내지만 미국을 추종하는 그러한 나스닥 백이나 팡플러스 같은 이러한 또 에스앤피 오백 이러한 종목들은 세금을 십오 점 사 퍼센트 냅니다. 세금이 두렵습니까? 수익률이 중요하죠. 돈 잃을까봐, 원금 손실될까봐 불안합니까? 은행에 넣어두셔야죠. 자, 판단은 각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판단은 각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탁! <laughs> 그럴듯하죠. 흉내조차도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laughs> 오늘 미니스탁 맨 뒷칸에 보면 음, 그 양도세에 관한 아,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한번 좀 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양도세는 얼마나 내야 하나요? 라고 하는 창을 열어봤어요. 일 년 동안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결제 기준 거래에서 수수료 제외를 하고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셨다면 양도 소득세 부과 대상입니다. 모든 증권사 합계 기준 이백오십만 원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서 양도 소득세 이십 퍼센트와 지방소득세 이 퍼센트를 합한 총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납부하셔야 하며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신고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용료 별도 문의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네, 음, 세금이 물론 신경이 쓰이겠지만 세금에는 어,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결론입니다. 전문 영상에 보면 절세하는 방법도 제시되어 있어서 말씀대로 수익이 먼저라고 하는 결론을 얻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은 정말 저한테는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아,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십 개월 만에 아, 구독자 천 분에 도달하게 되어 있는 날인데요. 모두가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아껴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는 덕분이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지 여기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제가 아, 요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가는 국내 주식에 대해서 한번 좀 아, 풀어보고 싶습니다. 매일매일 아, 마이너스가 없이 이익만 챙겨나가는 이 방법에 대해서 다음 편을 한번 준비해 볼 테니 여러분 아, 좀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아, 좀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같이 좀 유익하고 이렇게 좋은 주식 생활로 노후의 편안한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힘!